안녕하십니까. 레츠런기타 조환기입니다. 오늘은 카르카시기타교본 69페이지에 있는 왈츠 그리고 알레그레토 이 두 곡을 한번 같이 해보겠습니다. 자, 왈츠 A, B 그리고 다시 A로 돌아가는 그런 세도막 형식이죠. 자, 천천히. 네, 여기까지가 도돌이 되는 거죠. 다시 한번 더. 그 다음, 네, 여기까지가 다시 한번 도돌이 되는 거죠. 그 다음 이제 B, 그야말로 large B. 예, 마찬가지로 여기도 large B 부분이 한번 repeat가 되죠. 시작. 예, 이러고 나면은 다시 제일 처음 A 부분으로 가서 네, 이렇게 해서 끝나는 큰 세도막 형식이죠. 예. 지금보다 조금 더 빨리 연주를 해주면 되겠습니다. 한 번만 해보겠어요. 처음에는 repeat하고 그 다음에 B로 가서 처음으로 다시 왔을 때는 그냥 repeat 하지 않고 그냥 가겠습니다. 네. 이렇게 왈츠가 이제 끝이 났습니다. 자, 그 다음 곡은 알레그레토. 예, 알레그레토는 알레그로보다 조금 느리게, 알레그로보다 조금 느리게, 그런 말이죠. 자, 이 곡도 A, B, A, A, B, A 이렇게 A가 repeat 되고 그 다음에 B와 A가 repeat 되는 그런 곡이죠. 처음부터 천천히 한번 해보겠어요. A까지가 repeat죠. 그 다음 B 부분, 예, 그러고 나면 다시 B 부분이 repeat 되죠. 예, 아주 예쁜 그런 곡입니다. 알레그레토니까 조금 더 빨리 연주해 보겠어요. 근데 repeat 하지 않고 그냥 연주해 보겠어요.
네, 이제 다음 주에는 그 뒷 페이지에 있는 70페이지에 있는 C major, C, 계 둘, 계 둘, 사장조로 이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조금씩 조금씩 더 어려워지면서 조금씩 조금씩 더 재미가 있어지죠. 자, 코로나 조심하시고 연습 많이 하시고 그러면 다음 주에 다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